갑자기 아내가 나를 이렇게 세차게 이렇게 깨웠습니다. 그녀의 음성은 이제 거의 울부짖음에 가까웠어요. 그래도 나는 일어날 수가 없었어. 눈물을 숨기기 위해 눈꺼풀을 꾹꾹 눌러 참으면서 잠이 든 척 버틸 수밖에 없었대요. 어머니의 지극한 사랑을 깨닫고 바로 회환, 후회와 한의 눈물을 흘리고 있죠. 이는 나와 어머니 사이의 심리적 갈등의 해소를 나타냅니다. 그런데 이것은 네가 잘못한 것 같구나. 그때 내가 뒷산 제등에서 동네를 바로 들어가지 못하고 있었던 건 말이다. 그건 내가 갈 데가 없어서 그랬던 게 아니래. 갈 데가 없어서 그랬던 것이 아니란다. 산산한 목숨인데 설마 그때라고 누구나 문간방 한 칸이라도 산몸등이 깃들일 때 마련이 안 됐겠냐. 갈 데가 없었던 것이 아니라 아침 햇살이 활짝 퍼져 들어있는디 눈에 덮인 그 우리 집 지붕까지 햇살 때문에 볼 수가 없더구나. 자책감, 미안함, 고단한 삶의 한. 더구나 동네에서 아침 짓는 연기가 한참인디 그렇게 시린 눈을 해갖고는 그 햇살이 부끄러워 차마 동네 골목을 들어설 수가 있더냐. 그놈의 맑은 햇살이 부끄러워 그럴 엄두가 안 생겼더구나. 시린 눈이라도 좀 가라앉히고자 그래 그러고 앉아 있었더니라. 자, 불빛과 햇살의 의미 굉장히 중요합니다. 불빛은 어머니의 사랑을 깨닫지 못한 나의 부끄러움과 죄책감이고요. 햇살은 자식에게 아무런 도움을 줄 수 없다라는 자책감. 집안이 몰락해서 돌아갈 집조차 없다는 부끄러움. 이런 겁니다. 기억을 해주세요. 자, 핵심 정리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점은 1인칭 주인공 시점이고요. 자, 시점 1인칭 주인공 시점이라는 거 적어주시고, 자, 주제 어머니의 무한한 사랑에 대한 깨달음과 인간적인 화해. 눈길에서의 추억과 인간적 화해, 자식에 대한 진실된 사랑과 사랑의 깨달음. 자, 특징입니다. 주로 회상, 과거 회상과 대화를 통해 과거의 사실을 드러내는 역순행적 구성 방식이고요. 그리고 주로 대화를 통해서 사건의 전개가 되고 있죠. 상징적 표현을 통해 모자가 겪는 시련과 자식에 대한 어머니의 사랑을 드러내고 있고요. 갈등의 본질과 진실에 단계적으로 접근해 독자들에게 호기심을 유발하고 있습니다. 자, 구성상의 특징 읽어보시고요. 넘겨봅니다. 자, 밑에 보시면은 이제 시간 순서대로가 나와 있는데 오늘 점심, 내일 아침 서울에 올라가겠다고 말함. 어젯밤 어머니가 집을 고치고 싶은 마음을 드러냄. 역순행적 구성 방식 꼭 알아두세요. 오늘 오후 아내가 어머니에게서 옛집과 옥기 이야기를 끌어내고 오늘 밤 어머니가 새벽 눈길에 대한 얘기를 했다. 자, 구조적인 특징은 중요합니다. 아내의 질문에 어머니가 이제 대답을 하는 그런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비밀이 하나씩 드러나며 사건의 진실에 접근하며 긴장감을 유발하고 있고요. 진정한 의도를 한 번에 드러내지 않는 어머니의 모습을 통해 그만큼 어머니의 한이 크고 깊다. 잘 말을 쉽사리 꺼내지 못하는 그런 부분을 통해서 알 수가 있었죠. 자, 이제 OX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잠깐 멈춰주시고 여러분들이 푸시고 채점하는 식으로 가셔야 됩니다. 자, 그럼 풀었다라는 전제하에 맞춰보도록 할게요. 이 소설은 주로 인물 간의 대화를 통해 맞습니다.
노인은 가난하고 힘들게 살아온 그동안의 세월을 보상받기 위해 집을 고치려고 해? 그거는 아니야. 그거는 아니죠. 어머니가 집을 고치고 싶어하는 것이 자식과 이웃을 위한 것이라는 말을 듣고, 이건 중략 부분에 나와 있는 부분인데요. 어머니가 사실 집을 고치고 싶어하는 게 내가 나중에 죽고 나서 이제 우리 자식들이 쉴 공간, 그리고 이웃들이 이렇게 허름한 집을 보고 뭐라고 얘기를 할 테니까 그게 걱정이 된다라는 거였어요. 맞아요. 자, 나가 집에 돌아왔을 때 어머니가 여기가 어디더냐, 네가 누군지 내 집 앞 골목을 서성대고 있어야 한단 말이냐 라고 한 것은 집이 팔린 사실을 감추려는 거죠. 나를 안심시키기 위한 겁니다. 맞죠? 어머니는 자신의 편리보다 남을 더 먼저 생각해요. 맞습니다. 바로 자식을 먼저 생각하고 있죠. 어머니는 자신의 소망을 외면하는 자식에게 서운함 느끼고 있지 않아요. 그냥 체념할 뿐입니다. 미안하니까 항상. X. 어머니는 나의 부탁 때문에 며느리에게 옥괴 이야기를 하지 않고 있다? 그건 아닙니다. 난 부탁한 적 없습니다. 옥괴는 어머니에 대한 자식의 도리를 떠올리게 하는 그런 사물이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옥괴는 어머니에 대한 사랑이에요. 그럼 내가 어머니에 대한 사랑을 사실 받은 거잖아. 그럼 나도 물질적으로는 아니지만 정신적으로는 어머니께 뭘 받은 게 있단 말이야. 그럼 나도 물질적인 게 아니더라도 정신적으로라도 자식에 대한 도리를 하게 만드는 그런 걸 부추기는 소재라는 거죠. 아내의 역할은 서술자를 대신해서 인물에 대한 갈등을 부추긴다. 어우, 화해를 하게 한다니까요. 아내는. 그죠? 의식의 흐름 수법은 아니었고요. X. 자, 그럼 우리 서술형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길의 상징적인 의미를 나와 노인의 입장에서 쓰시오 라고 얘기를 했죠. 이거 답은 여기 있으니까요, 여러분. 그죠? 여기 있으니까 이 부분을 좀 외워서 채워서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어머니가 집을 개축하고 싶어하는 이유를 서술하시오. 그 이유는요. 이거는 중략 부분이었어가지고 답을 꼭 써주셔야 되겠습니다. 자신의 사후를 대비하는 것이다. 자신의 사후, 죽고 나서, 이게 돌아가시고 나서를 대비하는 것이죠. 문상객의 접대와 자식들의 쉴 곳 마련. 자식들의 쉴 곳 마련. 결국은 뭐예요? 결국에는 자식들을 배려하기 위한 거죠. 자기 자신보다는 자식들을 배려하는 마음에서 써주시고요. 옥괴의 상징적 의미를 나와 노인의 입장에서 나는 어머니의 사랑을 일깨워주는 매개체죠.
일깨워주는 매개체. 그래서 떠올리기 싫은 과거를 회상하게 하는 과거 회상의 매개체죠. 과거 회상의 매개체. 그죠? 떠올리기 싫은 과거를 회상하게 하는 매개체. 그리고 빈문서와 같은 느낌을 주는 물건이죠. 노인에게는 뭐예요? 나를 생각하는 마음이 담긴 물건이죠. 나를 생각하는 마음이 담긴 물건. 그죠? 그리고 마지막 남은 자존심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이게 집이 그 옛날 집 팔리기 전의 모습을 어떻게 해서든 간직하고자 하는 마지막 남은 자존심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당연히 아들에 대한 사랑이 있겠죠. 됐죠? 불빛과 햇살의 의미를 서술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부분도 막 여기 있습니다. 그죠? 불빛과 햇살의 의미. 불빛, 어머니의 사랑을 깨닫지 못한 부끄러움과 자책감. 햇살, 자식에게 아무런 도움을 줄 수 없다는 자책감과 집이 몰락해서 갈 곳이 없다는 부끄러움. 이런 거 거기다가 서술해서 써주시면 되겠고요. 자, 결말 부분의 특징을 서술하시오. 바로 어머니의 이야기로 결말이 끝맺고 있어요. 어머니의 이야기로 이야기가 끝나요. 열린 결말이죠. 사실 어떻게 된지 몰라요. 지붕을 개량을 해줬을지 집 성주부터 다시 해줬을지 모르겠어요. 그죠? 그 부분은 나오진 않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표면적 갈등이 뭐였어? 표면적 갈등. 집 개축이었지. 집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것에 대한 명확한 해소가 명시되지 않았어요. 그죠? 그래서 상상의 여지를 독자에게 준다 라는 것을 기억을 해주십시오. 집을 어떻게 개축을 했을까? 했을까? 안 했을까? 이거는 이제 독자에게 맡기는 거예요. 독자에게 상상의 여지를 주고 있다. 됐죠? 자, 여러분 너무나도 긴 소설이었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꼭 한번 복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